근데 사실 크루즈 안에 되게 생각보다 많은 게 있었는데 어, 제가 미성년자라 가지고 즐기지 못했다기보다는 어, 제가 갔는데 운이 조금 안 좋았어가지고 이것 <laughs> 되게 일을 조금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그래가지고 되게 되게 이것저것 뭐 수영장이라든지 도서관이라든지 이런 데를 잘 못 갈 수 있는 시간도 많이 없고 해가지고 네, 그래서 조금 아쉬웠어요.